네, 반갑습니다. 퀀트프로입니다. 오늘 시장 이제 오전 10시 30분을 기점으로 좀 계속해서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지금 같이 보실 텐데, 네, 10시 30분 정도 기점이죠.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모습이었어요. 그냥 미끄럼틀을 슬로프를 타고 내려오듯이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좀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굉장히 좀 힘드셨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런데 그러면 오전 10시 30분에 새로운 시장 악재가 나왔나요? 전혀 없었죠. 악재 없었습니다. 과매도 투매 말고는 뭐라 설명하기 어려운 시장인데요. 각종 이유들을 다 가져와서 이래서 하락했다, 저래서 하락했다 등등 끼워 맞추면 또 얼마만큼 저도 다 끼워 맞출 수 있겠죠. 이것 때문에요, 이것 때문에 이렇게 계속 다 말씀드린 뒤에 나중에 결국 맞았죠. 이것 때문에 하락했죠. 그렇게 따지자 보면은 100개, 200개 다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저는 정확한 이유라고 지금 판단할 만한 근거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그렇게 말씀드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투매가 아니고 과매도가 아니라면은 말씀드릴 방법이 없다라고 전문가인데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하지만 또 주간 매도 추이 또 보더라도 지금 이번 주 이제 막 이틀이 지났을 뿐인데 이거래일 지났죠. 그런데 지나칠 정도로 어마어마한 과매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또 투매가 계속해서 투자자들의 멘탈을 흔들고 있고 또 다른 투매를 불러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투매를 동참해야 할 시점이 결코 아닙니다. 실적 좋고 전망 좋은 기업들이 최근에 시장이 흔들려서 투매가 나오고 있죠. 실제로 어닝 서프라이즈에 가까운 그런 실적이 나왔음에도 별 이상한 이유를 외부적에서 갖다 댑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10% 이상 오히려 좋은 실적을 내고도 말도 안 되는 하락을 보이게 되는 그러한 종목들도 나오고 있어요. 시장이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하지만 이런다고 해서 분명히 분석 잘 한 종목이고 실적이 좋고 앞으로 전망 좋다면 결국에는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매가 나온다고 해서 같이 팔기 시작하면 그 순간 실제 계좌에도 영향을 주는 것이고 또 낙폭은 더욱 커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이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아니 구독자분 아니시더라도 시청자분들께서는 정말 멘탈 잘 잡으셔서 힘든 시장 잘 이겨내시길 제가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정말 이제는 우리 당하지 말고 그 어떤 분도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잘 이겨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주제죠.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 텐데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LG에너지솔루션이죠. 지금 그림 첫 번째 그림 보시면서 말씀드릴 텐데 어제 종가 기준으로 14일이죠. 어제 종가 기준으로 MSCI 이제 특례 편입이 되었어요. 때문에 MSCI 이제 지수 편입을 좀 추종하는 기관들로부터 이제 패시브 자금이 유입돼서 주가 상승이 나올지 여부에 대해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이었고 시장 전반적으로 주목도가 상당히 높았어요. 하지만 오히려 선제적으로 유입됐던 이제 매수 수요가 지수 편입 직전에 다시 이제 빠져나가면서 최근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죠. 실제로 상장일이었던 지난 1월 27일부터 2월 8일까지 기관 투자자는 7거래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면서 무려 7조 원 이상을 쓸어 담았었는데요. 하지만 9일부터죠. 9일부터 지금 MSCI 지수 특례 편입이 있었던 14일까지 나흘간 약 6,837억 원의 순매도를 기록을 또 하게 됩니다. 지금 삼성증권은 앞서서 MSCI 지수 편입으로 LG에너지솔루션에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는 패시브 펀드 자금 규모를 약 6,900원으로 전망을 했었고, 또 내달 10일에는 코스피 200에 이제 조기 편입이 되죠. 지금 이 부분인데, 그리고 또 패시브 펀드 자금 규모를 계속해서 높게 잡고 있고, 이후에 4월에는 또 솔렉티브 글로벌 리튬 지수 편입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위즈덤 트리도 있고 여기 또 밸류체인 지수에도 편입이 되죠. 이러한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편입 영향도 순차적으로 나타날 예정이에요. 하지만 또 최근 컨센서스를 좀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하는 등 이익 전망이 조금 다수 어두워져서 투자자들이 지금 그러면 그 패시브 유입 자금이 들어올 거니까 좀 따라가야 되는 건가? 아니면 지금 이익 전망이 생각보다 컨센서스보다 좋지 않네. 그러면 아닌가? 그냥 이대로 하락하는 건가? 이러면서 굉장히 혼란을 주고 있어요. 하지만 또 반면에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미중 갈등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그로 인해서 CATL 이제 미국 제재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반사 이익으로 오히려 수혜를 볼 것이다. 그러니까 오히려 계속해서 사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반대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면 지금 다음 그림 또 같이 보실 텐데, 지난해 중국을 제외한 세계 전기차 배터리, 그러니까 2차 전지 시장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압도적으로 좀 1위를 차지를 하고 있죠. 보시면 압도적인 배터리 탑재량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지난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중국 내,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 그러니까 글로벌 전체로 따지면 CATL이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지만 1위입니다. 1위인데 지금 중국 시장을 제외를 한 이유가, 중국은 말씀드렸지만 외국 기업 제재로 인해서 CATL이 지금 가뜩이나 중국 내 전기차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인구도 어마어마한 세계 최고의 인구를 자랑하는 나라에서 그렇게 급증하고 있는데, 다른 기업들은 제재를 하기 때문에 CATL이 대부분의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죠. 만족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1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또 수년간, 그러니까 원래는 LG에너지솔루션이 1위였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지금 1위 자리를 뺏긴 건데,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제외한 시장을 이렇게 보면은, 하지만 여전히, 그리고 오히려 이 상승폭 보시면 엄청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중국을 제외한 수치를 나머지 시장에 대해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해서 짚어드리는 거고, 그럴 경우에 지금 배터리 사용량이 54기가와트시죠. 전년 대비 무려 100%, 100, 정확히는 100.8% 증가하면서 압도적으로 1위를 수성을 했고요. 또 시장 점유율로만 따지자면 32.6%에서 작년 이제 이렇게 늘어남에 따라서 36.5%까지 또 점유율 확대했는데요. 뭐 2위인 파나소닉과 격차가 기존에는 또 2020년까지는 1.3%였는데 이 부분은 12.5%까지 차이를 벌려냈습니다. 여기에 또 SK온과 SK 또 삼성 SDI도 눈여겨봐야 되는데 사용량이 각각 103.7% 또 57.1% 증가를 기록을 하면서 국산 배터리 3사 합산 점유율까지 56.5%로 더욱 확대가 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또 눈여겨볼 점이 하나가 있죠. 어떤 부분이 조금 부각돼서 보이실까요? 한번 천천히 보시면 역시나 전 세계 지금 글로벌 1위죠. 글로벌 점유율 1위인 CATL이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데 5.7기가와트시에서 지금 배터리 탑재량을 19.1기가와트시까지 1년 새 237%가량 늘리면서 점유율을 무려 6.9%에서 12.9%까지 2배 가까이 지금 늘렸다는 점인데, 아무래도 CATL이 공급하고 있는 전기차인 테슬라 모델 3와 벤츠 EQA 모델이죠. 그리고 그 BMW사의 iX3의 이제 판매가 급증한 이유에서인데, 거기에서 이제 이유를 찾아볼 수 있겠는데, 국내에서도 해당 모델의 인기가 엄청나요. 실제로 판매량이 엄청, 지금 예약 물량이 엄청나다고 하고, 실제로 지금 판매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게 반도체 수급 이슈 때문에 계속해서 바로 이제 판매로 직결되지는 않고 있는데, 저도 최근에 이제 국내 모터쇼, 이제 킨텍스에서 열린 모터쇼를 좀 다녀왔었는데, EQA와 iX3 그 부스에, 그러니까 BMW랑 그 벤츠죠. 네, 지금 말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벤츠랑 지금 BMW 쪽에 전기차 관련해서 이번 모터쇼 자체가 전기차 관련해서 굉장히 화두가 되었어요. 일반 내연기관 차량이 굉장히 소외가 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오히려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아직까지는 내연기관 차들에 대한 관심도가 오히려 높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실망하신 분들도 많았고 저도 조금 실망은 했는데, 그런데도 지금 EQA, 벤츠 EQA 모델하고 또 BMW iX3 모델의 부스에 정말 엄청난 대기 행렬이 있어서 저도 굉장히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봤는데 차, 네, 뭐 괜찮더라고요. 물론 주행거리가 여전히 저는 문제라고 생각은 되는데 실제로 괜찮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실제 해외 판매로는 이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까지 점유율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또한 금리 상승 국면에 있죠. 지금 상황이. 거기에서 LG에너지솔루션의 낮은 수익성과 이미 또 상당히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다는 게 투자 매력도를 좀 반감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여기에 원재료들의 가격이 무섭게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배터리 원가의 약 60% 내외가 소재 가격이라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배터리는 원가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에서 또 소재에서 양극재가 40%, 음극재가 13%, 또 분리막이 13%, 전해액이 11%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양극박의 원료인 알루미늄 가격은 이미 역대 최고가를 이미 진작에 뛰어넘어서 계속해서 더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녹화 시간 기준으로도 지금 선물 가격이 3% 이상 상승을 또 나오고 있는데, 음극박의 원재료인 구리, 이 구리 가격은 물론 그 양극재를 구성하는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까지도 그냥 불문하고 이 지금 상승률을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전부 다 그냥 조금 상승하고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정말 인플레이션이 엄청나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물론 원가 부담이 가장 큰 이제 리튬하고 니켈, 코발트 같은 이제 메탈 부분은 대부분의 자동차 업체들과 그 분기 또는 이제 반기 단위로 판가를 전가하는 구조로 수주를 했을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다행인 부분이 있지만, 비철금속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고요. 또 지금 오늘도 지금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어요. 어제부터도 구리가 지금 가격 급등뿐만 아니라 폭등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재고가 일주일치도 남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은 더 오르고 또 계속해서 수요는 부족하고 일주일치도 남지 않았다고 하면서 굉장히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는데, 물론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이런 거를 좀 제외하고 보더라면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CATL 제재에 따른 반사이익 기대로 지금 23년부터 미국 내 입지가 커질 거고요. 다른 나라도 아니고 미국 내 입지가 커질 거라는 게 중요해요. 미국은 가장 빠르게 전기차 쪽에 선점을 해가고 있고 또 성장폭도 앞으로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 입지가 커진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거고, 때문에 동시에 23년부터는 고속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아요. LG에너지솔루션 또한 당연히 미국 내 입지가 커지기 때문에 고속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도 있지만, 지금 많이 팔더라도 이렇게 높아진 원가 그리고 수급 부족, 일주일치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죠. 이러한 문제들로 생산 자체를 못하거나 팔아도 남지가 않는다. 이렇다면 말이 다르겠죠. 전혀 소용이 없는 거라는 건데요. 이처럼 제가 물론 좀 극단적으로 표현을 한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분명히 여전히 무궁무진하게 LG에너지솔루션의 가치가 높아진다고도 보고 있고 성장성이 엄청난 거는 맞아요. 이거는 사실입니다. 팩트예요. 그런데 지금 당장 처해진 상황에 대한 문제들을 좀 정확하게 직시하고 판단하는 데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문제들이 분명히 지금 현재 직면해 있고 이게 지금 해결될 기미가 보이나요? 당장 뭐 금리 인상을 한다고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여러 가지 지금 방면으로 다각화해서 이거 가격 조금 내리려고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계속해서 더 오르고 있죠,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나중 23년 이후 24년 이후에 성장한다 이런 부분 당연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저도 엄청나게 뭐 세계 1위 탈환도 가능할 것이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국 내수요 때문에 그런 그 해외 기업 제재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1위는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국 내 시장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제외하고는 압도적으로 1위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부분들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된다면 주가에 반영이 될 수가 없겠죠. 23년, 24년 아무리 미래를 선반영한다고 하더라도 너무나 지금 당장 앞에 있는 이런 문제들을 다 버리고 나서 2년, 3년 뒤를 내다본 전망치들을 당겨오기는 어렵다는 거고, valuation도 충분히 높아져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충분하게 판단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너도 나도 힘든 시장입니다. 정말 다 힘든 시장이고 뭐 투자자분들 뿐만 아니라 정말 다 힘드실 거예요. 전문가들도 힘듭니다. 저도 좀 힘들게 정말 시장을 보고 있고, 하지만 정말 제가 이러한 시장에서도 실낱 같은 희망이 되어 드리기 위해서 또 더 나아가서 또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이 당하는 상황을 조금 막기 위해, 최근에 지금 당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지금 위메이드를 비롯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뭐 개별 악재들 정말 많죠. 그런 문제들 조금 그런 상황들 막기 위해서 정말 쉬지 않고 영상을 촬영해서라도 어떻게든 좀 도움 드릴 거고요. 영상을 통해서도 좀 크고 작은 도움 이렇게 조금이나마 계속해서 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셔서 반드시 빠르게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꼭 필요한 내용들 잘 눌러 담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